저희는 오늘 여기 마지막 날. 그래서 여기 코코 영화 배경이 됐다는 이 공동묘지에 와봤는데, 근데 되게 독특하고 이국적이긴 하다, 그지?
한국으로 치면 남해 이제 공동묘지 구경하고 그지?
맞아. 근데 나는 이제 코코 너무 많이 봤고 너무 좋아하니까 이렇게 진짜 코코스럽고 뭔가 여기 묻혀있는 사람들은 되게 뭔가 <laughs> 행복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외부인들 많이 오고
맞아.
가족들 보면 이 사람들은 잊혀지지 않는 사람들이네 그럼.
영화에서도 그렇게. 맞아. 잊혀지지 않는 사람들이지. 이제 망자의 날에 오면 여기서 이렇게 막 춤추고 맛있는 거 먹고 있겠지? 신기하다.
여기도 있고?
엄청 크다, 그지?
아, 이거 꽃 봐봐.
와.
이게 뭐야? 진짜 이렇게 관이 이렇게 있는 거야? 안에 깊숙한데? 아, 그냥 벽인 줄 알았는데.
나도.
응.
여기 진짜 관이 들어가나 봐.
어.
이게 조금 더 저렴한 묘지인 거고, 이건 이제 조금 더 땅을 사는 거니까 비쌀 거고. 와, 그렇네. 저기 관을 넣는 거네. 저렇게. 신기하다. 나는 그냥 이렇게 이름만 남기는 줄 알았어.
와, 주말 밤거리 사람들 바글바글하다.
진짜 사람 많아. 우리 오늘 마지막 날인데 주말이라 가지고 그것도 또 독립기념일 주말이잖아.
맞아. 내일부터, 오늘부터 3일 동안 독립기념일. 원래는 딱 2박 3일 일정이었는데 도시가 마음에 들어서 1박을 또 했잖아, 우리가.
응.
완전 축제 분위기야 지금. 독립기념일을 맞아가지고 그런 대규모 같은 행사를 하나 봐요.
그러니까.
결혼식 같은 건가?
뭐 하는 거지? 신기하다.
저희는 마리아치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이거를 사면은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하루에 4번 공연이 있고 우리 지금 이거 사놓고 3일 동안 기다리고 있었어요. 금요일 날,
오늘이 독립기념일이기도 하고 사람이 가장 많이 이렇게 모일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까 근데 살짝 맛배기로 봤는데 너무 흥겹지 않았어?
근데 지금 우리 타임에 사람이 많이 없을까봐 걱정이다.
Porque nosotros somos cantores de la tierra. ¡Más hermosa! ¿Qué se llama?
과나후아토에 있는 것 같은데?
¡Palmas arriba!
그지?
Señor, aplauda, caramba. ¡Aplaudiendo, gritando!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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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 los de delante, pierna arriba, piecito arriba. A ver, las espaldas de ladito, por favor. Señora, derecha, izquierda, caramba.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Vamos arriba! ¡Aplaudiendo! ¡Una, dos, tres!
뭐야 얘들. 와.
Fuerte los aplausos a quien quiera hacer.
뭐야?
¡Arriba!
너무 웃기다.
와.
뭐야, 박쥐야? <laughs> 장풍 쏘는 것 같아.
<laughs> 눈에 먼지 들어와.
그러니까.
Y todos, vamos para allá, vamos para allá, para allá, para allá. Avanzando para allá, con el móvil en lo alto, moviéndose y avanzando.
어?
돌아?
어. 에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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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제 골목 가는 것 같아. 골목 돌면서.
9 de la noche, 9 de la noche, vamos a comenzar.
와. 기타다, 기타.
Hoy patrocinados por Rappi. Dos, tres. Una, dos, tres.
올레! 몰라.
Todos aplaudiendo. Más rápido, más rápido. Ahora que el perro para que aplaudir. Es más, el de rojo, aviéntale el perro. No tanto, porque luego me pone nervioso, ¿ok? Acércame. Pierna arriba, piecito arriba.
이 Love Actually 주인공 중에 한 명이 포르투갈 그 말 안 통하는 여자한테 청혼하러 가잖아. 동네 사람들하고 다 같이. 그 장면 같아 지금.
<laughs> 투어의 끝은
키스 골목. 여기서 키스를 안 하면 저주? 이러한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왜 여기가 키스 계단일까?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 자, 사랑에 뭔가 사람들 다 뽀뽀하려고 기다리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줄이 바로 그,
유명한 키스 골목에서 사람들 다 키스하려고 이렇게 줄 서서 막 기다리고.
줄 엄청 길어.
다시 콜라 가게? 와, 엄청난 인파가, 엄청 어마어마한 인파가 모여들었어 지금. 우리 아까 여기 딱 2시간 전에 왔었잖아. 그때 텅텅 비었는데 뒤에 봐봐. 뒤에까지 장난 아니야.
To not create like a crash or something. So over there you are going to see one church.
저희는 지금 산미겔 데 아옌데로 여행을 왔습니다.
우리 오늘 블라블라 타고 와가지고 또 반값이 왔지.
반값이지 진짜. 도시에 오면은 이런 메르카도가 비슷한 모습으로 하나씩 다 있다.
근데 여기 규모는 별로 안 크다, 그지?
도시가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니어서.
여기 되게 작고 그냥 구경 딱 하고 떠나기 좋은 곳 같아.
아, 이거 핑크 성당이다. 약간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축소판이라고 했잖아, 멕시코 친구가.
어, 어. 근데 그거랑 좀 비빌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오늘 행사 많이 한다. 누가 멕시코. 산미겔 데 아옌데 야경을 보러 왔는데 우리가 느끼기에 생각보다 살짝 과대평가된 <laughs> 그런 도시인 것 같아. 비싸기만 비싸고 예쁘긴 예쁜데, 그지?
우리가 막 구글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는 조금 너무 기대에 못 미친다.
어. 음.
Llegó el año de 1810, y con él, los ecos del descontento que susurraban los vientos del cambio.
연기가 엄청 자욱해.
아, 엄청 냄새 난다.
화약 냄새. 너무 자욱한데?
아하하.
조금 사람들을 더 뒤에서 보도록 했었어야 돼, 그치?
그러니까 건강에 안 좋다 이거.
그리고 위험해.
아, 위험해.
사람들 엄청 가까이 있어.
내 건데 못 찍어. 조심해, 조심해.
아, 너무. 이거
어, 나온다.
장난 아니야, 자기. 너무, 너무 심한데?
불꽃 튀어. 불꽃 튀는데?
뜨거워? 아니, 제가, 엄청 심해.
어, sorry.
이거는 좀 그렇지 않아?
물도 엄청 날라와.
이거는 아니지. 이거 기획한 애들 혼나야 돼. 이게 뭐야. 애들 어떡해, 애들. 애들 다 집에 가, 갑자기.
<laughs>
아, 이게 뭐야.
이런 게 바로 안전 불감증이야.
원래 이렇게 다 얘네들?
그러니까.
와, 쟤 엄청 날아다니고 눈에 다 들어가고. 나 진짜 불꽃놀이, 이런 불꽃놀이 처음이야.
<laughs>
이제 위에 거 날아갈 텐데 무섭다.
어디로 튈지 몰라 진짜.
어.
새 조심해. 샹. <laughs> 맞아, 마지막에 욕 나온다 야.
아, 이거 좀
와. <laughs> 네버엔딩. 와, 언제 끝나?
거의 지금 50분 가까이 하고 있어.
제발 그만해 이제.
그만해도 돼. 사람들 진짜 많아.
재미는 있었는데 좀 위험했어.
아, 근데 엄청 위험했어.
눈에 막 재 들어가고 불꽃 튀고 막 너무 안전거리가 유지가 안 돼가지고
아니, 나도 되게 저게 너무 시작하기 전에도 되게 신기했는데 저렇게 가까이서 하는 게,
불안하다 불안하다 했는데 사람들 막 피하고 막 난리 났어.
아니, 너무 연기 때문에 숨도 못 쉬겠고 <laughs> 제 하늘에서 막 떨어지고 눈에 다 들어가고.
이게 역시나 이게 안전에 대한 기준이 이게 부족해 여기 나라가. 나라가 성장하려면 이런 거를 이런 것까지
그래, 이런 거 하다가 사고 나면 어떡해, 그지?
잘 컨트롤 해야 되는데 이거 갑시다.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다.
짧게 머물다 가는 도시인데 진짜 제일 알차게 보내고 왔다 여기서.
아, 맞아.
지금은 멕시코 시티 떠나기 전에 한 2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가지고 산미겔 데 아옌데를 좀 더 구경하고 있습니다. 국내를.
저희는 오늘 또 블라블라를 타고 갑니다.
블라블라 최고.
블라블라 짱.
여기 뒤에 성당 있습니다. 가우디를 이길 성당은 이 세상에 없다. 그치? 저기가 가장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인가 봐. 근데 나는 이 광장이 더 예쁘다. 이 광장하고 같이 남겨야 되는 것 같아.
마지막 잘 춘다. 수제비.